안녕하십니까? 쉬운 바둑의 이호재입니다. 오늘은 사활 문제를 저와 같이 풀어볼 건데요. 지금처럼 초급 네 문제, 중급 네 문제, 고급 네 문제 이렇게 총 열두 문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이 문제 백을 잡아야 하는데요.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할지 막막하시죠? 모든 사활은 어, 기본이 중요한데요. 바로 두 가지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궁도를 줄이는 거고요. 궁도를 줄이는 게 안 될 때 두 번째 급소자리 치중을 가는 거죠. 그래서 사활은 궁도와 치중을 항상 떠올려 주셔야 합니다. 내 돌을 살릴 때는 궁도, 궁도란 집의 크기를 말을 하는데 집의 크기를 늘리는 거고 상대방의 돌을 잡으러 갈 때는 집의 크기를 줄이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급소자리, 한 집 모양이 만들어지는 이런 급소자리를 잘 찾아가시는 거죠. 그래서 궁도를 줄이는 것과 급소자리 치중 가는 거를 계속해서 섞어 가시면은 대부분의 사활이 풀리게 됩니다. 오늘 이 초급부터 고급까지 전부 다 그런 식으로 한번 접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 문제 정답을 먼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제 정답은 궁도를 줄이는 거예요. 궁도를 줄이는 곳은 지금 두 군데가 있어요. 여기랑 여기. 자, 그 중에 이 오른쪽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지금처럼 궁도를 줄이면 백의 형태가 이렇게 속 안에 바깥의 경계선 두 군데를 빼고 나면 자동차 오궁의 형태가 만들어져 있죠. 근데 완벽한 자동차 형, 자동차 오궁의 형태가 아니기 때문에 살 수가 없는 거죠. 이게 늘려도 가운데 치중을 가서 백이 잡히고요. 백이 이 가운데를 먼저 이렇게 호구를 친다면 왼쪽에서 또다시 한 집을 없애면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간단하게 풀리는 문제인데 이걸로 만약 이쪽을 젖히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이때는 백이 귀를 막았을 때 이제 집 모양 요 경계선 하나를 빼고 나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궁도의 형태가 나오죠. 그럼 이제 쉽게 잡히지 않는 거예요. 흑이 여기를 치중을 가도 이렇게 호구를 쳐서 막아서 여기 이어야 되니까요. 이을 때 틀어 막으면 결국 양쪽 두 집이 만들어지겠죠.
자, 또 흑이 이렇게 치중을 간다면요. 이때도 반대쪽 호구를 치면서 급소 자리가 두 개가 나오죠. 그래서 백이 살아가게 됩니다. 결국 요 왼쪽은 안 되고요. 오직 딱 하나, 여기에서만 요 자리만 정답이 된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 자, 이렇게 궁도를 줄이는 걸 생각을 안 하시는 분들, 사활에 대한 기본 개념이 많이 잡혀있지 않으신 분들은 궁도를 먼저 생각하지 않고 대부분 치중을 먼저 가십니다. 이렇게나 이렇게 급소 자리들을 가시는데 결국 급소가 형태가 두 개가 나와 있기 때문에 백이 반대쪽을 가게 되면 쉽게 살아갈 수가 있는 거죠. 흑이 치중을 가더라도 궁도를 넓혀서 두 집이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모든 사활은 항상 첫 번째 궁도를 먼저 생각을 해 주셔야 사활을 어, 풀기가, 사활 실력을 늘리기가 더 좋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문제 정답 간단하게 궁도를 줄여서 끝이 났었고요. 자, 두 번째 문제 역시 궁도를 줄이는 것과 치중 가는 것을 적절하게 한번 섞어 보세요. 정답은 어디일까요? 자, 바로 한번 보겠습니다. 이 문제의 정답 역시 궁도를 줄이는 게 먼저예요. 궁도를 줄이는 자리는 딱 한 군데 있죠. 바로 여기. 백이 이걸 틀어 막았을 때 여섯 개의 육궁도 형태가 만들어지니까 이 자리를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백이 이렇게 틀어 막았을 때 자동차 오궁의 형태죠. 단수를 쳐도 잡을 수가 있고요. 아니면 바로 치중을 가도 잡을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백이 이걸 틀어 막지 않고 이렇게 가운데를 둬서 살자고 하면요. 이때는 이제 궁도를 줄이기 전에 백이 따먹어서 두 집 만드는 자리, 이 자리를 먼저 치중을 가야겠죠. 그러면 치중 가는 동시에 단수가 되니까 백은 잡을 수밖에 없고요. 그 다음에 궁도를 줄여서 쉽게 제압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문제 역시 궁도를 줄여가는 게 정답이었는데요. 뭐 많이 틀리는 경우가 이 자리를 많이 두세요. 치중을 들어간 거죠. 자, 치중을 들어가면 백이 살아갈 수가 있어요. 어떻게 살까요? 이때는 백이 이렇게 또다시 궁도를 늘려주는 거죠. 그럼 이제 흑이 계속 치중을 들어가야 되는데 백이 두 집을 만들 수는 없죠. 이걸 다 잇고 놓고 놓고 따봤자 삼궁도니까 삼궁도는 못 살잖아요. 그래서 지금 백이 해야 되는 건 뭐냐면 바로 이 자리 빅을 만들어 가는 거예요. 흑이 왼쪽을 들어와도 곡사공이기 때문에 살아버리고 오른쪽을 들어가도 땄을 때 곡사공이니까 살죠. 항상 이 곡사공은 급소가 두 개가 만들어지면서 사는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곡사공 형태를 만들 수는 없고 결국 흑과 백 둘 다 못 두는 빅의 형태. 그래서 백이 빅으로 살아가는 모습이죠.
결국 치중을 가면은 백이 살아가게 되니까 궁도를 줄여가는 게 최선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세 번째 문제 볼까요? 자, 이번에도 역시 궁도 줄이기와 치중 가는 거를 섞어 가시면 되는데요. 정답 첫 수가 어디일까요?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이 문제 역시 궁도를 줄이는 자리는 딱 한 군데, 여기밖에 없죠. 이 자리가 백이 뒀을 때 궁도가 가장 커지는 곳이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젖혀서 딱 연결이 될 것 같잖아요. 자, 그런데 정답이 아니죠. 백이 먹여치기를 할 수가 있어요. 흑이 따낼 때 이렇게 단수를 딱 쳐가지고 두 점이 촉촉수가 걸리면서 백이 살아가는 모습이죠. 자, 그럼 궁도 줄이기가 안 된다면 이번에는 다시 치중을 생각을 해야겠네요. 그래서 치중 가는 자리 바로 두 군데가 있는데, 자, 이 자리는 백이 아래쪽을 막아서 살아버리니까 밑에를 뻗어주는 게 정답이 되겠죠. 다음에 오른쪽을 연결을 해버리면 어차피 살아가니까요. 백은 막을 수밖에 없고 이때 한 번 더 치중을 가서 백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모양만 보면 돌 세 개의 왼쪽 위쪽 곡사궁과 직사궁으로 비계 형태 같지만 이 바깥쪽에 공배가 막혔을 때 네 점이 단수가 되니까 결국 백은 이어줘야 되고요. 결국 삼궁도의 형태로 백이 잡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세 번째 문제 정답은 바로 이 자리 치중을 먼저 가는 수였고요. 자, 이제 마지막 문제 역시 백을 잡는 수순, 궁도를 줄일지 아니면 치중을 갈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되겠네요. 자, 정답을 바로 보면요. 궁도를 줄이는 거예요. 자, 그냥 막았을 때 백이 꽉 이으면 몇 궁도죠? 육궁도죠. 이, 사, 육, 육궁도예요. 이런 육궁도의 형태는 급소가 항상 두 개거든요. 위아래. 흑이 두 번을 놔야만 백을 잡을 수가 있어요. 근데 하나를 두게 되면 결국 백이 반대쪽을 두게 되니까 계속 급소가 또 두 개가 만들어지면서 살아가는 모습이죠. 흑이 위쪽을 치중 가더라도 반대쪽 치받아서 역시 급소 두 개로 살아가게 돼요. 그러니까 이 문제는요, 바로 이 자리 육궁도를 만들지 못하도록 먼저 먹여치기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정말 간단해요. 백이 따낼 때 자동차 오궁 가운데 치중까지. 너무 쉽죠? 그런데 이 궁도를 생각을 못 하신 분들 대부분이 이런 데를 두셔요. 가운데, 여기나 여기. 자, 어떻게 될까요? 잘 보세요. 정답이 아니에요, 이거는. 백이 반대쪽 두고요. 오른쪽 들어갈 때 왼쪽을 막아버리면 요거 못 도망가니까 한 집, 두 집. 살았죠? 실패.
자, 그래서 이쪽을 갖다 붙이면 어떨까요? 이번에도 백은 똑같이 여기를 둘 거예요. 흑이 치중을 간다면 백이 두 집을 만들 수는 없어요. 하지만 백은 궁도를 늘려주고 흑이 한 번 더 치중을 올 때 빅이 만들어졌죠. 이 빅으로 백이 살아버리기 때문에 흑이 안 됩니다. 그럼 결국 자, 백이 흑이 치중 가고 백이 요걸 붙였을 때 흑의 최선이 뭐냐면 흑은 단수를 칠 수밖에 없어요. 이때 백이 그냥 죽는 것보다는 패라도 만드는 게 좋으니까 패를 만들어 가는 거죠. 그리고 흑이 따내면서 패싸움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결국 이 패를 백이 이기게 된다면 따가지고 두 집이 만들어지겠죠. 자, 그래서 이것도 그냥 잡지 못하고 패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실패가 되는 거예요. 어, 또 흑, 흑이 첫 수로 이렇게 치중 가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백이 이걸 이어만 준다면 가운데 요자를 딱 갖다 붙여가지고 이제는 백이 여길 못 들어가니까요. 들어가더라도 흑이 딱 따내버리면 모자사궁의 형태죠. 백이 왼쪽 오른쪽 어디를 단수를 쳐도 이어주면은요, 모자사궁으로 잡히는 모습이에요. 그런데 백이 이렇게 더 주지 않아요. 백은 바로 요 자리를 갖다 붙이거든요. 흑이 치중을 오면은 이렇게 이어서 양쪽 두 개 다 잡고 살아가는 거고요. 흑이 이렇게 단수를 친다면 그때는 여기를 딱 틀어 막아서 또다시 패가 되겠죠. 그래서 결국 패가 나기 때문에 실패가 되는 거고, 어, 그냥 잡기 위해서는 바로 궁도 줄이기 딱 한 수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 만약에 백이 이걸 바로 따지 않고 이런 급소 자리들을 먼저 둔다면 그때부터는 이제 흑이 마음껏 치중을 가시면 됩니다. 백이 이걸 따내도 반대쪽 치중 가서 잡는 거고요. 백이 이렇게 두면은 그땐 또 이렇게 들어가서 옥집을 만들어 갈 수가 있겠죠. 따내도 계속 먹여치기까지 백이 잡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 백을 잡아야 하는데요. 아마 급소 자리, 어, 정답 자리가 금방 눈에 보이실 것 같네요. 바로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어, 요 귀에는 한 집이 있고 요 두 점이 잡혀 있죠. 근데 이 두 점을 옥집으로 만드는 수순이 있네요. 뭐냐면 바로 여기를 먹여치기를 하는 거죠. 이게 그냥 단수를 치게 되면 백이 따냈을 때 이 집을 옥집을 만들 수가 없어요. 먹여치기를 하더라도 백이 이걸 따내는 게 아니라 여기를 꽉 이어주니까 완벽한 진짜 집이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흑은요, 이걸 그냥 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호구 자리를 들어가야 됩니다.
이 한 점을 따내는 건 환격이 되기 때문에 백이 따낼 수가 없고요. 결국 이 두 점을 따야 되는데 여기서 흑이 한 점을 그냥 잇기 전에 먹여치기를 다시 한번 들어가는 거죠. 그럼 결국 이 한 점, 이 한 위에 있는 거는 계속해서 환격. 그래서 결국 이 오른쪽 거를 따낼 때 흑이 한 점을 이어가면서 옥집이 만들어지겠죠. 자, 바로 정답 수순 다시 한번 보면요. 여기서 이렇게 환격을 이용해서 이 두 점을 옥집으로 만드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 바로 한번 볼게요. 이번에도 역시 흑차례고요. 이 백을 잡으시면 됩니다. 치중의 급소 자리, 백이 뒀을 때 한 집이 만들어지는 이런 자리가 바로 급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끊어가는 수가 정답입니다. 백이 한 점을 잡을 수밖에 없는데 이제는 뭐 단수 쳐도 되고요. 먹여치기 해도 되고 위에처럼 똑같이 옥집을 만들어 갈 수가 있어요. 따낼 때 이어가지고 옥집이 만들어지죠. 자, 여기서 근데 이제 틀리시는 분들은 보통 이렇게 많이 푸세요. 단수 이을 때 살아가자. 이러면은 백이 여기 끊어갈 수가 없으니까 자충이 되니까 백이 잡히는데, 문제는요, 흑이 처음 단수를 쳤을 때 이걸 잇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막아서 패를 만들어 갈 수가 있잖아요. 결국 흑은 이 백을 잡기 위해서는 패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실패가 되는 거죠. 패가 난다면 다른 곳 어딘가에서 분명히 손해를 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냥 잡으려면 단수가 아니라 끊어가는 수, 옥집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세 번째 문제. 이 문제가 좀 어려워요. 이 문제의 정답은 그냥 둬서는 안 돼요. 그냥 둬서는 결국 이 집을 없앨 수가 없죠. 이거 아무리 먹여치기 해봤자 따내고 나면은 아까처럼 먹여치기 할 때 이을 수가 있기 때문에 안 되거든요. 자, 정답은 이런 걸 들어가기 전에 여기를 가만히 들어가 주시는 거예요. 자, 무슨 뜻일까요? 일단 여기를 두게 되면 백이 이 아래쪽 한 집을 만들 수가 없어요. 자충이죠. 따먹히니까. 그럼 결국 백은 여기가 아니라 귀 쪽에서 한 집을 만들어 줘야 되는데, 이때 흑이 요거 옥집 만드는 거 우리 여기 위에 오른쪽 다 했잖아요. 같은 형태죠. 바로 이걸 먹여치기를 또 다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이게 밑에 거는 환격이기 때문에 못 따내고요. 백이 왼쪽 두 점을 잡을 때 여기서 다시 먹여치기. 똑같은 모양이죠. 결국 이거 따낼 때 이어서 옥집이 만들어집니다. 자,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여기서 바로 이 자리 두 점을 일부러 키워서 잡혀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아까처럼 뻗어서 이게 환격이 걸리니까 결국 옥집이 되니까 백은 여기를 뻗는 게 아니라 이 두 점을 먼저 따내겠죠. 그럼 결국 한 집이 만들어지고 똑같이 양쪽 맛보기로 백이 살아갈 것 같거든요. 근데 이번에도 역시 흑이 이걸 계속해서 들어가 줘요.
이걸 들어가는 이유는 백이 한 집 만들 때 이거 먹여치기 해서 환격 만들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이거 못 들어오게 하려면은 막을 수는 없고 또다시 따낼 수밖에 없잖아요. 이때 들어가니까 아까랑은 좀 상황이 달라졌어요. 계속 죽이고 죽였더니 다음에 이걸 단수 쳐서 옥집을 만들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럼 결국 이 자리 여기를 두는 것과 귀를 젖혀가는 것 양쪽에 맛보기가 되면서 백이 잡히는 모습입니다. 자, 정답 수순 다시 한번 수순 보여드리면 들어가고요. 백이 따먹을 때 다시 한번 먹여치기를 해서 계속 양쪽을 맛보기로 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문제. 이번에도 역시 백을 잡아주시면 되겠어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정답 바로 확인해 볼게요. 이 문제 정답은 그냥 궁도를 줄이시면 안 돼요. 이렇게 줄이면 백이 잡아주고 이거 먹여치기 하는 거, 환격으로 옥집 만드는 거 방금 했잖아요. 근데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백이 이렇게 환격 들어오지 못하게 버티거든요. 그럼 결국 흑이 이걸 끊을 수가 없으니까 단수치고 백이 이어준 다음에 곡사공의 형태로, 곡사공은 급소가 가운데 두 개죠. 이렇게 살아버리거든요. 그래서 이 자리 여기를 먼저 빼앗아야 되는 거예요. 이거를 흑돌로 바꿔주시면 결국 백이 한 점을 잡을 때 이 한 점 얘를 이렇게 단수를 쳐서 환격으로 살아오는 거죠. 백이 이걸 따내는 게 환격이 되니까 못 따내고요. 이걸 잡을 때 이어서 옥집이 만들어지네요. 자, 이렇게 해서 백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환격을 이용을 해서 전부 다 옥집을 만드는 중급사활 알아봤고요. 다음 고급사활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흑으로 백을 잡는 문제입니다. 자, 궁도 줄이기와 치중 가는 거 똑같이 적용을 해서 풀어보시면 쉽게 푸실 수 있습니다. 정답 바로 알아볼까요? 정답은 일단 이 두 점을 잡는 게 너무나도 쉽게 눈에 들어오죠. 단수를 치고 막을 때 톡 따내버리면은 이제 두 점을 잡을 수가 있어요. 근데 문제는요, 두 점만 잡는 거지 전체를 못 잡거든요. 여기서 백이 어떻게 둬야 살까요? 자, 그냥 이렇게 꽉 막으면은 양쪽 두 집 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신 분들, 자, 이렇게 막으시면은 흑이 이렇게 치중을 들어가는 수가 있습니다. 백이 차단을 할 때 흑이 탁 끊어버리면 이렇게 양자충이 걸리죠. 이렇게 백이 잡혀요. 그래서 이 장면에서 백이 살기 위해서는 백은 가운데 급소 자리를 먼저 둬줘야겠죠. 그럼 이제 요 두 집 만드는 것과 한 집 만드는 것 양쪽이 맛보기가 되면서 백이 살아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문제는 흑이 그냥 두 점만 잡는 게 아니라 집을 더 줄여야 돼요. 그래서 흑이 하나 끊어주고 백이 막아갈 때 여기서 그냥 잡는 게 아니라 환격을 이용을 하면은 이렇게 실전에도 참 많이 나오는 이러한 어, 그 맥이거든요. 두 점을 환격을 이용을 해서 잡는 거. 그럼 집도 줄이면서 이것도 잡으니까 백이 살아갈 수가 없겠죠. 정말 간단하게 풀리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끊지 않고 막 이런데 이런데 속안에 막 들어가다 보면은 백이 꽉 이었을 때 궁도가 너무 커요. 흑이 어딜 갖다 두더라도 잘 안 잡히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쉽게 궁도만 딱 줄이면은 끝나는 문제 확인해 봤고요. 자, 두 번째 문제 바로 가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요 백을 잡아주시면 되는데요. 첫 수가 중요하겠죠. 정답은 이 문제는 궁도를 줄이는 게 안 되고요. 급소자리 치중을 가는 게 정답입니다. 자, 보세요. 백이 뒀을 때 한 집을 만드는 자리가 여기밖에 없어요. 요런 자리들은 두 집이니까 급소가 아니에요. 여기도 한 집이 만들어지지만 여기는 흑이 단수 쳐서 옥집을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급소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급소 자리는 여기밖에 없어요. 자, 정답 먼저 보고 그 다음 오답 수준 볼게요. 자, 치중 가고 백이 막았어요. 이때 그냥 단수를 치는 게 아니라 먹여치기라면 옥집을 만들 수가 있겠죠. 백이 이을 수가 없으니까 자충이기 때문에 못 잇고요. 또 따내더라도 단수를 딱 쳐서 바로 잡히는 모양이죠. 자, 그래서 가운데 치중부터 가는 거고요. 자, 그럼 이걸로 궁도를 먼저 줄이면 어떨까요? 단수를 치는 거는 꽉 이어서 곡사공이 되니까 당연히 안 되고, 자, 여기서 먹여치기를 하신 분들이 많이 계셨을 거예요. 먹여치기 따낼 때 단수를 쳐서 잡자고 하는 거죠. 자, 백이 이어만 준다면 이 오른쪽 치중을 가서 잡을 수가 있겠지만 백이 이 자리를 먼저 두죠. 두 집을 만들고요. 그럼 따내면서 패가 되는데요. 결국 흑이 그냥 잡을 수가 없어요. 패니까. 그래서 먹여치기가 궁도를 줄이는 수인데 지금은 정답이 아니고 치중밖에 안 됩니다. 자, 치중이 정답이었어요. 자, 다음 세 번째 문제 갈까요? 자, 이 문제 어떻게 해야 또 백을 잡을 수 있을까요? 이것도 잘못하면 계속해서 패가 나요. 패가 안 나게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이 문제 정답은 이번에도 이것처럼 치중을 먼저 가야 돼요. 지금 궁도를 줄이는 자리가 두 군데가 있어요. 첫 번째가 여기고요. 두 번째가 이 위쪽에 한 집을 없애는 것도 궁도를 줄이는 거겠죠. 자, 그런데 흑이 어디를 두더라도 백의 지금 모양이 자동차 오궁이기 때문에 가운데에 둬서 금방 산단 말이에요.
흑이 아래쪽에서 달려 들어와도 이렇게 한번 후퇴해서 더 버리면 결국 이게 두 집이 만들어져서 살아요. 그러니까 지금 흑이 해야 되는 거는 궁도를 줄이는 게 아니라 치중이죠. 치중 가서 넘어가는 거예요. 백이 차단을 하면은 그때 위쪽을 궁도를 줄일 거고요. 자, 대신에 이제 백이 좀 버티는 수가 있는데 바로 이렇게 호구를 칠 수가 있어요. 여기서 한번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어, 이 위쪽을 그냥 줄이면은 백이 바로 두 집이 만들어지니까 흑은 이 아래쪽에 백집을 먼저 없애야겠죠. 자, 근데 그냥 두면은 백이 이 위에를 막아서 두 집이 나는 것 같단 말이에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여기서 이거를 단수를 치세요. 이어주면은 그때 이 위에 한 집을 없애겠다는 거죠. 하지만 백이 이렇게 안 두죠. 흑이 여기 밑에를 단수를 쳤을 때 백은 이어주는 게 아니라 이거를 이렇게 패로 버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패가 만들어지면 안 되기 때문에 흑이 해야 되는 건 계속해서 치중을 가는 거예요. 치중을 가서 백이 한 집을 만들 때 이때 뒤에서 단수를 치는 거죠. 그럼 끝이 났어요. 왜냐면 백이 여기를 이을 수가 없죠. 자충이 걸려요. 이으면 여기까지 따먹히니까. 또 왼쪽도 단수를 못 쳐요. 자충이 돼서 여기에 따먹히니까요. 결국 이 상태로 백이 잡히는 모습입니다. 자, 세 번째 문제 역시 치중을 가서 백을 계속해서 쭉쭉 잡는 모습이었고요. 자, 이제 마지막 문제를 볼 건데 이 마지막 문제는 되게 중요해요. 왜냐면 실전에서도 귀에서 백이 삼삼 들어갔을 때 정말 많이 나오는 그런 사활의 형태거든요. 자, 이 형태가 항상 이런, 이런 모양으로 많이 등장을 하는데 이게 젖혀져 있든 있든 없든 상관이 없어요. 그냥 잡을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백을 잡을 수 있을까요? 이 문제는요, 궁도를 줄이시면 돼요. 지금 궁도를 줄이는 자리가 먹여치기 하나, 이게 항상 한 집을 줄이는 거예요. 그리고 위쪽에 젖히는 거 하나, 이것도 전부 다 한 집씩 줄이고 들어가죠. 이 위에를 젖히시면 되는 거죠. 이 왼쪽을 먹여치기 하는 거는요, 백이 따냈을 때 이제 자동차 오궁이 되니까 가운데 급소를 둬야 돼요. 치중. 이때 백이 딱 젖히게 되면은 이제 급소 자리 여기랑 여기 두 군데가 만들어지면서 맛보기로 살죠. 그렇기 때문에 왼쪽은 안 되고요. 흑이 이 위쪽을 젖혀가는 거 요거밖에 없어요. 자, 이렇게 궁도를 줄였을 때 지금 잘 보시면 이 왼쪽 경계선과 위쪽 경계선이 막히지 않았잖아요. 이게 이렇게 비어있는 공배란 말이에요. 그럼 속 안에 경계, 이 집 모양을 보시면 이, 사, 육, 육궁도의 형태죠. 이런 육궁도의 형태가 귀에서 나왔을 때, 그리고 양쪽의 일선이 비어 있을 때는 항상 두 집이 안 나는 죽어있는 궁도입니다. 이게 귀사활의 가장 기본 공식이에요. 그래서 고수가 되기 위해서, 사활의 고수가 되기 위해서는 이 기본 공식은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육궁도 형태, 양쪽 일선 비어있는 모양은 죽었다.
아시겠죠? 이거는 백이 어떻게 둬도 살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둬도요. 가운데 둬도 가운, 요 속안에 치중 하나 가고 이을 때 계속 또다시 궁도 줄이기, 막을 때 치중을 가서 잡을 수가 있겠죠. 두 점은 따내봤자 다시 먹여치기라면 옥집이 되기 때문에 살아갈 수가 없고요. 또 백이 여기서 뭐 이렇게 한 칸을 뛰면은 이것도 계속 치중을 먼저 가주시면 돼요. 차단할 때 밀고 올라와서 백이 두 집을 만들 수가 없겠죠. 이렇게 잡는 모습입니다. 만약에 흑이 궁도를 줄였을 때 백이 이걸 막아요. 그러면은 또다시 궁, 아유, 여기 백돌이 와야지. 자, 또다시 궁도 줄이는 거예요. 반대쪽. 그리고 백이 따낼 때 또 자동차 오궁이 나왔으니까 치중 가는 것까지 정말 간단하게 잡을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를 궁도를 줄이지 않고 이런데 속안에를 막 치중을 가잖아요. 이게 잘 안 잡힙니다. 잘 보세요. 백이 하나 젖히고요. 급소자리 둬야 되죠. 치중 갈 때 이렇게 두면 한 집, 두 집. 흑이 이거를 단수를 쳐도 백이 이어주는 게 아니라 뒤에서 단수를 치고 패도 아니에요. 따낼 때 패 모양이지만 뒤에서 다시 한번 단수를 치면 눌러잡기라고 하는 형태, 흑이 착수금지라 이을 수가 없는 눌러잡기의 형태로 백이 살아가는 모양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잘 안 되고요. 자, 요런 자리 치중가도 마찬가지죠. 요것도 백이 이렇게 궁도를 늘려버리면은 결국 요 자리 한 번 더 치중을 가야 되는데 백이 딱 찝어요. 한 집 못 나게. 흑이 치중 갈 때 이어주고 나면 바깥에 공배가 다 막히더라도 흑이 입고 더 이상 들어갈 수가 없잖아요. 여기 여기 전부 다 곡 오궁이 나와버리니까 그냥 살아버리는 거죠. 그래서 흑은 들어갈 수 없고요. 백도 두지 않을 거고 결국 어, 비계 형태로 백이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속안에 치중 가는 게 아니라 궁도를 줄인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실전에 정말 많이 나오는 문제이기 때문에 오늘 어, 모든 문제 중에서 가장 중요한 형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저와 사활 공부를 한번 해봤는데요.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